예, 로마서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요. 아, 오늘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좀 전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구원받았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천국의 백성이 되었으니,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지금까지 말씀을 전했는데요. 에, 오늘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제 공동체, 쉽게 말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있잖아요. 초대교회도 있었고 지금까지 이렇게 있었고 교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안에서 어떻게 우리는 행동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형성하고 같이 지내면서 같이 이제 공동체 생활을 하고 만나고 있으니까 그런 관계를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합니다. 십 절이죠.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것이 오늘의 가장 큰 핵심이겠죠. 에, 쉽게 말해서 기독교인들은 형제관계라, 형제 자매 관계라는 얘기죠. 엄밀히 따져서 참 서글픈 얘기지만은 같은 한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있지만은요, 실제적으로 진짜 영원토록 같이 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천국에서도 같이 만나니까. 예. 사실은 이 땅에 우리의 삶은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되겠지만은 이 땅에서 가족을 이뤘다 해도 예수 믿고 안 믿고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면 천지 차이 나는 거죠. 결국 그래서 형제 자매를 자꾸 공동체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얘기 안 쓰는데 초대교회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모든 것이 형제 자매를 다 통해요. 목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런 거 없어요. 저도 형제 자매면 그걸로 끝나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래요. 미리 사용하는 거예요. 그 용어들을. 이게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그 용어들을 미리 사용하는 거죠. 결국 형제 자매가 그것뿐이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 땅에서 살면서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하는데 거기서 비판하고 업신여기고 그건 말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 하나님 내부로 안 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서리라 이렇게 말씀했으니까요. 강력하게 경고하는 거죠. 되게 유명한 우리 신학자 중에 하르낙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되게 유-, 되게 유명한 우리 신학교 때는 참 이 사람 되게 존경하고 그랬었어요. 책을 읽으면서 참 멋있다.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에, 그리스도인이 누구냐 했을 때 이 사람이 딱 간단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자녀로 여긴다. 그리고 이웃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로 생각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간단하게 딱 요약을 딱 해줬어요. 맞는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땅에 어떤 사회생활을 하면서 휴머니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인본주의, 인도주의. 참 조용, 좋은 내용이죠. 에, 사람을 사람처럼 대우한다는 거야, 휴머니즘은. 사람을 물건으로 대우하잖아요. 요즘 자본주의 시대 때는. 자본은 돈 아니에요. 캐피탈. 돈 아니란 말이죠. 돈 중심의 시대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아마 세계가 거의 다 자본주의로 흐르잖아요. 이럴 때 사람을 물건으로 보지 않고 뭘로 보냐? 사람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게 휴머니즘이거든요. 되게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좀 더 축소하면 내셔널리즘, 민족주의가 있어요. 우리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외국에서 이제 한국 사람 만나고 되게 반갑잖아요. 또 한민족이라는 건 공동체 현성이 있잖아요. 어떤 마다 민족 있어요. 그게 민족 간의 분쟁도 엄청나잖아요. 뭐 슬라브 민족, 게르만 민족, 뭐 한족들 중국 얘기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쭉 하면서 어떤 그런 민족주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동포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그런 것도 있어요. 이 세상에는 거기까지야. 휴머니즘 아니면 내셔널리즘, 민족주의. 근데요, 한 가지 더 있다는 거예요. 기독교에는 이거 갖고 안 된다는 거죠. 한 가지 예로서 나이팅게일 있잖아요. 영국의 간호사. 예, 나이팅게일을 우리 잘 아는데 이, 이분이 어디서 이렇게 수고를 많이 했냐면 그 지금 요즘 말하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크림반도 있잖아요. 거기서 전쟁이 터진 거야. 에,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이냐면 영국과 프랑스가 연합해서 한, 한 팀 먹고 러시아하고 같이 싸우는 이는 가, 가운데에서 이제 거기서 이제 적군 아군 가리지 않고 간호사로서 이제 아픈 사람들을 이제 치료해주고 간호해주고 그래서 아주 유명하잖아요. 나이팅게일이 비록 뭐 간호했다 이것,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현대의학에서 어떤 간호사의 어떤 그 시스템을 이 사람이 거의 다 구축한 사람이야. 뭐 의사들이 하는 차트라든지 이런 걸 이 사람이 다 만든 사람이야. 상당히 수완이 좋은 사람이죠. 나중에 간첩으로 몰려서 재판받고 그냥 죽어요. 아쉽게. 근데 죽기 전에 그런 말을 했어요. 딱 한 가지. 지금 나이팅게일의 묘비에 이게 딱 쓰여있대요. 가면. 뭐가 나면 애국심만으로는 모자랍니다. 이런 얘기가 딱 써있어요. 애국심 이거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예. 어떻게 보면 애국심 때문에 진짜 세상이 망할 수도 있어요. 이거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우리는. 에, 예를 든다면 이제 탕자 이야기를 들을 수 있죠.
탕자가 돌아왔잖아요. 그럼 아버지는 즐거워갖고 막 잔치를 베풀고, 근데 형은 어떻게 돼요? 동생 영접하지 않잖아요. 예? 막 화를 내잖아요. 저런 놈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셨다고. 아버지 돈을 챙겨가지고 창녀들하고 엉뚱한 데 다 쓴 저놈을, 사람 같지도 않은 놈을, 응? 저렇게 대접하다니 말도 안 된다 하면서 형은 불평이 많죠. 근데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에도 이는 내 아들이다. 그러고 너의 동생이 아니냐. 지금 죽었다라 살아난 거 아니냐. 함께 즐거워하자. 이렇게 아버지는 또 형을 다스려요. 예? 참 어떻게 보면 아버지는 참 씁쓸해. 지금 마음에 보니까. 큰 놈은 그죠? 돌아온 동생 보고 화를 내면서 지랄지랄하고, 동생 저러면 갱신이 목숨만 붙어갖고 다 날리고 오고. 참 이게 아버지 입장에서는 참 답답하죠. 그죠? 참 슬퍼. 되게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게 탕자의 아버지는 아 진짜 힘들어. 하나님도 힘드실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예. 근데 여러분, 형이 뭘 보여야 돼? 동생을 보여야 돼? 아버지를 보여야 돼? 이때는 아버지를 보여야 되죠. 아버지를 보고 누구를 보여야 돼? 동생을 보면 이해를 해요. 근데 동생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어떤 기독교인의 인간관계는요, 가장 중요한 게 오늘 뭐 설교의 제목처럼 하나님을 보고 그 사람을 보는 거야, 무조건. 그 사람을 보면 안 된다는 거야. 절대로 이게 문제가 많은 거지. 남편이 아주 막 그냥 그지 같은 놈이 있죠. 그런 인간들 보고 남편을 보면 이제 열 팍 받지만 하나님을 보고 남편을 보는 거야. 그럼 참을 수 있다는 거야. 아내를 보고 남편, 아내를, 하나님을 보고 아내를 봐도 그렇고 모든 게 그렇다는 거죠. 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살아가냐? 무조건 하나님 먼저 바라는 거야. 그게 기독교인의 인간관계의 목적이라는 거야. 공동체 안에서 특히 더 그렇다는 거야. 음. 참 그래. 부모 마음, 하나님 마음을 먼저 읽는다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 사람한테 내 힘으로 내가 어떻게 잘해주냐, 그 사람을 잘 돌봐주냐. 어, 그렇지. 성격 좋고 착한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영원하지 않아요. 한계가 분명 있어요. 한계가 없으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돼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힘으로 하라는 거야. 그 하나님의 힘은 뭐냐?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서 내가 그거 하면 한계가 없어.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모든 인간관계 하라는 거죠. 사실 멀리 있는 사람한테는 상처 입기가 어려워요. 근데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다 상처를 입잖아요. 진짜 친한 사람의 상처를 다 입잖아요. 믿었던 사람한테 상처를 다 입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대체?
힘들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보고 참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그냥 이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를 쭉 하고 있는 거죠. 십 절 말씀을 구체적으로 나눠보면요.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첫 번째 비판이 나오잖아요. 그죠? 비판은 뭐예요? 폭행이에요. 이것도 사실은요. 이건 뭐예요? 말로 사람을 폭행하는 거예요. 정신적인 폭행이죠. 마음에 상처를 주는 거야. 꼭 같은 말을 하더라도 마음에 상처 주는 사람 있잖아요. 좋은 말 할 수 있으면서도 꼭 이상하게 비틀어 인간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 엄청나게 사람 스트레스 막, 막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것들. 같이 생활하다 보면 이게 드러나거든요. 참 답답하잖아요. 형제를 이, 그죠? 비판하느냐, 비판하느냐. 또 두 번째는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업신여긴다는 뭐냐면 무시한다, 차별한다 이런 뜻이에요. 무진장이 기분 나빠요. 그죠? 우리가 일반 사회생활 하면서도 사람 일단은 까놓고 시작하는 인간들 있잖아. 일단은 무시하고 시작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런, 이런 인간들. 자존심 엄청 이상하잖아요. 이게요, 엉뚱한 사람한테 이게 겪는 게 아니야. 대부분 가까운 사람들한테 겪는 거예요, 이게. 조금, 조금 좀 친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이런 것이 있잖아요. 이거 하면 분명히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선다는 거예요. 아주 무섭게 경고하고 있어요. 예. 왜 그러냐? 초창기에 이제 처음에 얘기했지만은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자녀, 너도 하나님의 자녀, 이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근데 네가 하나님의 자녀를 네가 뭐예요? 응? 아주 정신적 마음의 상처를 팍팍 주고 무시하고 차별하고 자존심 상하게 하고, 이게 하나님이 통할 것 같느냐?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적인 우리의 자녀가, 응? 우리 애가 공부 못한다고 해요. 설사. 그러고 남들보다 좀 떨어진, 뒤떨어진다고 해요. 근데 거기다 대고 막 비유하고 막 차별하고 막 무시하고 자존심 팍팍 공격하면 그 부모가 가만히 있어요? 무진장의 상처 입잖아요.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오히려 더 감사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집안에서 혹시나 지적 재능이 떨어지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무시 안 하잖아요. 왜? 사랑하니까. 오히려 더 감싸려고 하고 오히려 더 도와주려고 이런 마음. 근데 그 반대로 완전 개무시한다면 이건 말이 안 된다. 큰일 난다. 예. 우리 심판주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보고 이웃을 생각하라는 거야. 하나님 보고 이웃관계를 생각하라는 거야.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하나님 앞에 심판대에 서리라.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인간관계를 합니까? 사실은 같은 교인이라도 참 잘하는 교인, 못하는 교인 있잖아요. 때로는 막 힘든 교인이 있잖아요. 때로는 목사님들 중에 그런 얘기 하죠. 속으로는 아, 저 사람도 다른 교회 다녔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 전에 곽선희 목사 설교를 보니까 아침에 새벽교회 나오는데 앞에 차가 가더래요. 근데 그 차가 운전을 그지같이 하더래. 그러고 교회 근처 왔는데요. 이게 횡단보도가 빨간불인데요. 갑자기 좌회전하니 싹 들어가더래. 봤더니 나중에 봤더니 그 차가 자기 교회 주차장에 있더래. 그 속으로 그랬대. 저 사람 다른 교회 다녔으면 좋겠다. 속상하죠. 그런 거 보면. 왜 그래? 근데 뭐예요? 그럴 땐 어떻게 하나님 보고 참아야 돼. 어쩔 수 없잖아요. 그거. 예. 물질을 보고 세상은 뭐예요? 물질을 보고 그 사람을 대하잖아요. 그 사람의 소유를 보고 대하잖아요. 그 사람의 학력을 보고 대하잖아요. 그 사람의 뭐 어떤 사회적 배경을 보고 그 사람을 대하잖아요. 절대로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같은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고 그 사람을 대하라는 거야. 그게 맞다는 거야, 이게. 예수님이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너희가 마태복음 칠 장 이 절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네가 한 대로 다 한다. 그러지 말으라고. 이 세상은 자기가 가진 것 때문에 사람을 판단해요. 내가 뭘 소유했느냐. 어쨌든 소유한 사람이 이 세상에는 남들보다 더 우선치죠. 근데 하나님의 심판 때 하나님 앞에서는 뭘로 할까요? 베푼 거 가지고 하나님 심판해요. 근데 그게 뭘로 베푼 거예요? 악을 베풀었느냐 선을 베푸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지금까지 내가 뭘 소유했느냐 이거 신경 안 써요. 그거 가지고 네가 얼마나 베풀었냐. 그러나 그 베푼 것 중에 악이 뭐고 선이 뭐냐 이거 분명 심판한다는 거야. 많이 가지고 있어 많이 베풀었다는데 악을 베푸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돼요? 진짜 선을 많이 베풀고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일 거죠. 근데 성경을 또 읽다 보니까 참 예수님이 기가 막힌 뉘앙스를 주셨어요. 어떤 거냐면 세상에는 그 양과 염소를 놓는다 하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양의 편에 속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사람은 염소 편에 속하고 양과 염소를 구분할 수 있고 구분한다. 딱 얘기하시면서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있는 내 형제 중에 지극히 누구 어떤 자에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여기서 지극히 큰 자에게 한 것이 한, 큰 자에게 했다면 이거 참 시험 들 뻔했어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그게 내게 한 것이라고. 그 마음이 중요하다고. 세상은 다 큰 자한테 뭔가 대접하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한테 최대한 대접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아무도 모르게 작은 자, 아무도 모르게 그 사람 혼자 이런 사람이 양쪽에 선다는 거야. 어떻게 보면 예수님 말씀이 참 마음에 맞는 것 같아요. 요즘도 그런 것 같아요. 요즘도 드러난 사람, 큰 사 이런 사람들은 웅성웅성하고 뭐 그런 게 있죠. 아니, 이 지금뿐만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야고보서 읽어보세요. 야고보서 이런 내용이 나오죠. 야고보서는 초대교회 아니에요. 야고보라는 분이 예수님의 동생이죠. 그분이 예루살렘 교회 담임 목사였잖아요. 이게 초대교회 진짜 제일 처음 담임 목사님이 야고보 아니에요. 야고보서를 쓰면서 무슨 얘기예요? 가만히 보니까 성도들이 그러는 거야. 부자가 딱 들어와요. 교회에 들어오니까 딱 앉아갖고 안내하는 사람들이 여기 앉으십시오. 여기가 좋습니다. 여기 앉아 막 환영하면서 이렇게 막, 물론 그 사회에서 어떤 지명이 있고 높은 사람이고 뭐 좀 잘 나가는 사람이겠죠. 근데 그 사람한테는 온갖 그 관심을 하면서 막 여기 여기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저 뒤에서 보니까 남루한 옷을 입었다는 건 뭐야? 그지 같은 옷을 입었다는 얘기죠. 그런 사람이 들어오니까요, 이 자리에 앉더니 너 가든지 마음대로 하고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야고보가 책망하잖아요. 어떻게 그 사람을 차별하느냐? 형제를 그렇게 업신여기느냐고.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있다고. 그게 사람 사는 곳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나 이런거나 그 초대교회 공동체나 지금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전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막 부흥해 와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막 돈 많고 능력 있는 사람들 막 큰 물고기 들어왔다고. 뭐 물고기 비유하면서 큰 물고기 우리 막 주셨다고 하면서, 근데 어떤 사람은 <laughs> 별거 없으면 잔챙이라고 얘기하잖아. 그것도 엄청 차별이에요. 말도 안 되잖아요. 아니, 영혼의 무게가 어떻게 차별이 있어요. 똑같지. 부자나 가난한 사람은 못 배운 사람은 배운 사람 똑같은 거 아니에요. 주님 눈에는 그런 거 아니에요. 주님 눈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구십구 마리에 한 마리 잃어버린 양, 거기에 쏠리잖아. 주님은. 지극히 작은 소자 한 사람이잖아. 그게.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그게 기독교의 기본 정신이고 이웃관계예요. 사실은요. 그렇게 좀 대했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크고 작고 간에 그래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정말 기독교인의 인간관계 아닐까. 이 말씀을 통틀어서 우리가 지금까지 네 번 정도 설교했는데 통틀어 보면요, 첫 번째 그런 얘기 있어요. 살고 죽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이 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그런 말씀을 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죽느냐 사느냐 이건 두 번째고 너의 목적이 더 중요하다. 왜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이죠. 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하려면 네 힘으로 안 된다. 하나님 보고 그 사람을 보아야 된다. 이게 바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